오늘은 나폴리 기차역에서 렌트를 해서 이탈리아 남부 여행하러 가는 날. 당일 코스로 쏘렌토 전망대를 찍고 포지타노, 아말피를 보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차는 롤레지아에서 이십사 시간 렌트. 날씨도 너무 좋고 차도 안 막혀서 가는 내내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지금은 사라졌지만 옛날 옛적 프랜차이즈 식당으로만 가본 쏘렌토인데 진짜 쏘렌토에 가는 날이 오다니. 드라이브 하는 내내 일단 거의 바다 view여서 기분이 너무 좋았고 너무 예뻤는데 길이 좁긴 좁아서 운전을 웬만큼 좀 하시는 분들, 차폭감이 좀 있으신 분들에게 운전해서 여길 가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차가 있으니 편하긴 너무 편하고 높은 곳에서 이렇게 바다 마을을 바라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곳에서 그 쏘렌토 전망대에서 볼 수 있는 그 스팟이 있는데 여기에 트럭 같은 데서 음료도 팔고 여기 아이스크림 소르베 같은 것도, 레몬 소르베 같은 것도 파는데 드실 거면 여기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아말피 가면 진짜 한 열 배는 가격이 오르더라고요. 다음은 포지타노 가는 길에 인스타에서 본 엄청 예쁜 절벽 수영 스팟이 있어서 여기를 한번 들려보기로 합니다. 웬만하면 주차가 될 줄 알았는데 여기 한 오 분, 차 타고 오 분 거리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딱 하나 있어요. 레스토랑인데 거기서 식사권이랑 주차권을 다 같이 사야 하고, 근데 주차 자리가 여섯 개밖에 없어서 여기는 차를 타고 들리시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했던 생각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주차 자리랑 그 식사권을 사서 이쪽으로 내려갔는데 예쁘긴 예뻐요. 너무 예쁘긴 한데 생각보다, 아, 생각보다 물이 좀 더러워요. 가까이서 보면 그 더러운 게 좀 잘 보여가지고 놀 마음이 똑똑 떨어지는 곳이랄까? 그래서 여기가 가기가 되게 힘든 곳이니만큼 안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혹시 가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왜냐면 여기 버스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버스도 다들 여기는 버스로만 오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돌아가는 길도 버스 줄이 엄청 길어서 아, 돌아가는 것도 쉽지 않다라고 느꼈거든요. 드디어 포지타노에 도착! 포지타노 위쪽에 주차해서 쭉 내려가면 관광을 하고 구글 평점에 한 삼 점 구 점인 식당을 예약 없이 그냥 갔는데 제 인생 튀김 맛집이랄까? 여기에 깔라마리 튀김을 시키면 가지랑 새우도 같이 튀겨주시는데 여기에 소금 간도 적절히 잘 돼 있고 찍어 먹는 마요네즈도 너무 맛있고 그냥 튀김 자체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탈리아 여행 통틀어서 여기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근데 또 바다 앞이라서 view도 너무 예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포지타노 진짜 리얼 찐 맛집. 점심을 먹고 주차장으로 올라가는 중간에 지쳐서 크림이 든 에스프레소 한 잔과 아메리카노를 한 잔씩 사 마시고 차를 찾아서 아말피로 향했습니다.
아말피는 생각보다 볼 게 없어서 관광지에서 레몬 소르베를 하나 사 먹고 레몬 모양의 간장종지 같은 그릇을 기념품으로 네 개를 사서 돌아왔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지티에를 피하느라 엄청 산길로 돌아와서 돌아 돌아서 내려갔는데 그마저 진짜 좋았던 게 진짜 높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서 가는 내내 높은 곳에서 아래를 보는, 보는 뷰가 진짜 너무너무 예뻤어요. 렌트하길 너무 잘했다고 생각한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렇게 사기를 당할 줄 모르고 정말 행복에 빠져 있었는데 고속도로에서 기차역 근처 이제 나폴리로 들어오는 그 입구 앞에 바로 주차장이 있어서 그길로 주유를 하러 갔는데 저녁이라서 일단 직원들이 퇴근을 했어. 근데 이제 셀프 주유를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사람이 오지 뭐예요? 그래서 직원이 오십 유로래. 이게 십오 불 정도가 기름값이고 나머지는 렌터카 업체에서 자기가 그 티켓을 줄 테니 그 티켓을 주면 렌트카에서 이게 돈을 돌려준대요. 그래서 이게 말이 되나? 하고 퍼플릭시티한테 물어봤는데 진짜 그런 시스템이 있대, 이탈리아에. 그래서 그냥 주유를 하고 그걸 들고 이제 호텔 직원에 혹시나 해서 호텔 체크인할 때 물어봤는데 그거 주유소에서 돌려받는 거라고. 그래서 다음날 주유소에 갔더니 그 인간이 사기꾼이었다. 여기 직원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가 항상 여기서 사기를 치는지 우리 티켓을 받고 그 간 사기꾼 새끼가 주유소에서 주유소 그 기계에 이런 사기꾼이 있으니 속지 마세요 라고 써져 있었어. 근데 차에서 내리지 않은 우리는 그 기계에 붙어있는 글을 볼 수가 없었다는 이런 신박한 사기꾼을 봤나. 하지만 그래도 기름 십오 유로 넣고 삼십 유로 정도 날린 거니까 그래, 재미난 에피소드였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다들 저처럼 멍청하게 당하시지 마시고 오늘 여행 일기는 여기까지.